좋은 거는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떨어져. 그렇지. 이거 가르쳐 주면 이렇게 떨어져서 살짝 올라가. 이렇게 잡고
아, 아파.
이건데
아.
네. 그래서 이렇게까지 누르고 나서 이렇게 가는 거야.
하.
차라리 그래서 요즘에 조금 직구가 나은 것 같아요.
아. 오늘은 레슨 두 번째 날인데 오늘 십이 도래요. 영하 십이 도. 진짜 지금 얼어 죽겠어요. 그래서 뛰고 몸 풀고 있는데 감독님이 안 오실까요? 아! 감독님 언제 와요? 빨리 와라. 마법사. 빨리 와요. 저 이제 몸 다 풀었으니까 오세요. <laughs> 얼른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일 추운 날 왔네.
아, 진짜로 너무 추워요.
올 들어 제일 춥다는데 오늘이.
진짜
몸을 풀면서 얘기해. 추우니까.
추운데 오늘은 뭐 하나요?
음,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복습도 하고, 햄찌가 공 잡는 게 제일 안 되잖아.
네.
갱코볼을 준비했으니까 그 공으로 일단 뭐 덜 무서울 거야. 무서운 건 똑같긴 한데 어찌됐든 아픈 것도 마찬가지고 그렇긴 한데 일단 좀 덜 무서운 공으로 일단 잡는 걸 좀 연습을 하고, 그렇게 해야지 이제 뭐 기본적으로 날라오는 타구도 잡고 좀 강하게 날라오는 공도 잡고 하니까 일단 그 연습을 하도록 할게.
똑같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잡는 것도 자세가 중요하니까 자세 배우면서, 그리고 높은 볼, 낮은 볼 이렇게 잡는 걸 순서대로 가보자.
네.
그럼 저번 시간에 했던 거 던지는 거 복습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잡는 거 연습할게. 그럼 한번 던져볼까?
네. 예.
아니야, 왼팔을 써야 돼, 왼팔을.
네? 아, 이게 땡기는 거.
음. 왼팔만 잘 써도 구속은 훨씬 더 많이 나.
야!
그렇지.
손이 얼은 것 같아요.
음.
<laughs> 감독님.
손이 얼은 것 같아요.
<laughs> 뛰어!
좀만 더 높게 보고 다리 더 벌려야 돼. 여기서 그냥 다리를 딛는 게 아니고 뒤에 있던 체중이 앞으로 실린다고 생각하고 살짝 점프를 뛴다고 생각하고 살짝.
아.
끼야!
그렇지, 그렇지.
끼!
연습은 별로 안 한 것 같아. 집에 가서.
아니에요. 네, 저 거울 봤는데.
아니야, 연습은 안 했어.
아니에요. 했어요.
무슨 연습했는데?
네?
무슨 연습했는데?
이거 팔.
파라고.
팔이요.
<laughs> 내가 봤을 때 별로 안 한 것 같아.
<laughs> 아니에요. <laughs> 추워서 그래요.
자세가 뭐 그닥 좋아지지가 않아. 아.
추워서. 추워가지고 몸이 얼어가지고 그런 거.
햄찌가 다 좋아. 지금 상체는 교정이 많이 되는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이제 하체야. 그럼 중심 이동이 안 돼. 던지고 났으면은 뒤에 있는 체중이 다 앞쪽으로 가줘야 되는데 가질 않는다고.
네.
뭐 런지식으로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것도 내가 하체 운동에서 알려주잖아.
저 이거 어제 했어요.
어, 진짜?
네.
잘했어.
<laughs> 칭찬받았다.
잘했고 고무줄 한다고 생각하고 L, 이쪽에서 이쪽으로 뛸 거야.
네.
근데 얘가 완전히 뛰어가지고 한쪽 발로만 중심을 잡고 뒷다리로, 뒷다리가 뒤쪽으로 버텨서 이렇게 서 있고 상체는 숙이고. 그러니까 자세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근데 이렇게 서서 하는 게 아니고 살짝 뛰면서 해야지 정확하게 중심이 잡히거든.
헛!
어떻게 보면 뭐 스케이팅 탄다고 생각해도 돼. 이렇게 스케이팅 탄다고.
헛!
다시. <laughs> 떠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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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있어.
아, 진짜로. 네?
쭉 떠있어. 다시 쭉. 그러니까 투수들 연습시킬 때 이 훈련 되게 많이 하거든. 이거 막 백 개 이렇게 시킨단 말이야. 하체 안정도 되고 그렇게 하면 중심 이동도 정확하게 되니까. 스톱, 스톱, 스톱. 그대로 무릎을 조금만 더 숙여봐. 뒷다리 피고 쭉 펴. 그렇지. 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더 들어, 넣, 넣어.
네? 또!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뒤에 있는 중심이 앞으로 다 쏠린 거거든. 자, 거기서 땅을 짚어. 땅을 짚고 다리는 더 펴.
하!
그리고 무릎으로 구부렸다 폈다를 세 번만 해봐.
아! 네? 저 약간 감독님한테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 약간 군대에서 그 벌 받는 그거 같은데.
아, 아니야, 아니야. 거기서 무릎을 세 번만 반동만 줘.
아!
하나, 둘, 셋. 그렇지.
네.
그렇지. 어찌됐든 구속을 늘리기로 해, 결심을 했고 야구를 더 진중하게 배우기로 했으니까 어찌됐든 도움이 되는 운동을 하는 거지. 그리고 발은 원래 딛는 데가 이만큼이면 거기보다 한 삼십 센티미터 앞으로 뛰는다고 생각하고 살짝 뛰어.
뛰어요?
그러니까 얘, 이 발로 여기서 그냥 이렇게 뛰는 게 아니고 여기 뭐가 있다고 생각하고 밀고 뛰는 거야, 밀고. 그렇지.
뛰어!
이게 힘이 없으니까 여기서 살짝 밀고 나가라는 얘기. 그러니까 밀었을 때 애가 떠지는 게 아니고 끌려나가는 거겠지?
아, 저 발 띄어졌어요?
그냥 여기서 아예 그냥 이렇게 <laughs> 쭉 밀면서 여기서만 살짝 쏙 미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방금 뭐였죠?
<laughs>
<laughs> 밀고?
쭉 밀어.
핫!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세 잡아. 그러니까 그냥 자세만, 던지는 자세까지만. 그렇지. 공은 항상 여기서 놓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툭 놓는 거야. 그러고 나서 이렇게 숙여주는 거야. 그렇지. 지금 너무 앞으로, 앞으로 갈 생각만 하지 말고. 그렇지.
다리.
그렇지.
뛰어!
그렇지.
그 누른 느낌이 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는 알겠는데 공을 이렇게 잡고 있는데 여기 힘을 어떻게 줘요?
어, 그 느낌을 자꾸 눌러야 돼. 마지막에 날아갈 때 이렇게 주는 거지. 날아갈 때.
이렇게 놓치고 꾹?
여기서 손가락이 여기서 공이 딱 낮을 때 여기까지 붙어 있거든.
네.
붙어 있을 때 이렇게 꾹 눌러야 돼.
아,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해볼까?
뛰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샤라포바 맞나?
어?
테니스?
샤라포바.
허! <laughs> 너무 많은 걸 해야 돼요.
나도 선수 생활 때 코치님들이 나한테 했던 말이 나는 죽을 때까지 해도 야구는 다 못 배울 것 같다라고 코치님들이 나한테 그랬거든. 그 정도로 어려운 거야.
응.
처음에 지금 이제 팔 고쳤다고 그랬잖아, 집에 가서. 그럼 이제 이제 왼팔 고쳐오면 그 다음 주에는 하체 고치고, 다음에 무릎 고치고, 뭐 그런 식으로 고치다 보면은 그게 되는 거지.
응. 고쳐, 고쳐야 할 것 투성이네.
하루 안에 갑자기 다 좋아, 다 좋아지면은 뭐 야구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뭐 레슨만 받아가지고 바로 프로야구 선수가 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내가 봤을 때는 점차적으로 하면 금방 좋아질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어찌됐든 처음 와갖고 십 킬로그램나 늘었던 게 처음에 오른팔만 썼던 게 왼팔을 좀 쓸 줄 아니까 그나마 구속이 늘은 거잖아.
네, 맞아.
좋아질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제 받는 걸 연습할 거예요. 제일 문제점인 햄찌가 제일 못하는 거.
네. 무서워요, 근데.
뛰는 거 그래도 잘하잖아.
네?
뛰는 건 잘하잖아.
이렇게 뛰는 거요?
응.
네.
잘 뛰어다니잖아.
네, 그럼요.
하하하하 막 이러고.
잘 뛰는데 잡는, 피할 순 있어요, 뛰어서.
그러니까 야구는 피하는 운동이 아니고 그건 피구가 피해야 되는 거고, 야구는 잡아야 되니까 잡는 거 연습을 할 거니까 일단은 글러브를 끼고 내가 이렇게 던져줄게.
끼고. 어디서?
천천히 가까이서 이렇게 던져주면 일단 가까운 공을 잡는 거부터가 정확하게 잡아야지 멀리서 이제 좀 세게 와도 그 자세로 그대로 잡는 거야.
네.
뭐 무서워서 피하는 거는 그거는 뭐 시간이 해결해 줄 거니까 일단 잡는 거부터 해보자. 이쪽으로 와서. 자, 공을 가슴 위치로 던져줄 테니까 얘를 이 검지하고 엄지는 쓰지 않고 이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구부려서 잡는다고 생각하고 잡아. 이 두 손가락 움직이면은 글럽질이 안 되고, 얘가 먼저 움직이면 여기 손바닥이 다 그래서 아프거든.
네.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얘를 돌리지 말고 놓치더라도 그대로 잡고 있어. 자, 해볼게. <laughs> 피하지 말고 그냥 딱 잡고 있으라니까. 봐봐, 다시. 글러브질은 운전할 때 이게 핸들이라고 생각하면 핸들을 이렇게 돌려. 그지?
네?
핸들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는 안 돌리잖아. 그지? 불편하잖아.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고 반대로 이쪽으로 돌릴 때도 이렇게 돌린다고. 이렇게 돌려야지 편해.
네.
햄찌가 자꾸 팔이 이렇게 돼.
아,
불편하지, 잡는 게. 높은 공은 이렇게 가서 잡고 낮은 공은 그대로 내려오고.
네.
반대로 얘는 여기서 손목만 돌려서 이렇게 돌, 돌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 상태로 가면 이것도 불편하고 이것도 불편해. 그치?
음.
그렇지. 그렇게 잡는 거야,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좋았어. 잘하네. 자, 그러면 이쪽 말고 이쪽으로 던질까? 팔 이쪽으로 해봐. 그렇지. 똑같아. 여기서 더 뻗는 게 아니고 여기서 옆으로만 가는 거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어. 그렇지.
오.
무서워하지 않으니까 잡을 수 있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시작이 반이라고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하는 것부터가 늘어가고 있는 거야. 그렇지. 어, 어, 돌리면 안 돼.
돌리면 안 돼.
절대 안 돼.
이렇게 가는, 알았어요.
돌리면 내가 다쳐, 내가. 그렇지. 자, 이번 이쪽으로.
네.
괜찮아, 괜찮아. 그렇게 놓치는 게 차라리 나아.
아, 그래요?
공을, 글러브를 돌려서 다치는 것보다 그게 훨씬 나아.
아.
그렇지. 돌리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어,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지금은 팔만 가지. 팔만 가면 먼 건 못 잡아.
아, 네, 맞아요.
그치? 그러면은 그쪽 방향으로 던져주면 다리만 한 번씩만 움직여볼까, 이렇게.
어.
이렇게 멀리는 안 던질 테니까 요렇게만 움직여서 웬만하면 가슴에서 팔을 내 가슴 쪽에서 잡기 편한 그 팔이 안 펴진 상태로 잡게끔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잡는 것보다 이렇게 잡는 게 편하니까. 그렇지. 어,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괜찮아. 그렇지, 좋았어, 지금. 그렇지, 그렇지. 내가 원래 이렇게 칭찬을 잘 안 하는데. 그렇지, 괜찮아. 놓치는 건 상관없어. 이 입문 단계에서는 많이 놓쳐봐야 돼. 그래야 내가 어떻게 해서 놓쳤는지를 본인이 알지. 자, 이제 좀 낮, 낮게 줘볼 거야.
깨는
그렇지, 똑같아. 얘도 마찬가지로 글러브 돌리지 말고 그대로 잡아. 지금도 얘가 이렇게 돌리잖아, 그대로. 낮은 공은 그대로 내려오면 되고, 이쪽은 그대로 이렇게 내려오면 되고. 중심 좀 더, 좀만 더 가. 다리가 움직여야지. 놓치는 거 창피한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쫓아간 거야.
맞아요. 아니? 근데 이, 이 거리니까 괜찮은데 캐치볼 할 땐 좀 멀다.
부정적인 생각하지 마. 할 수 있다 생각하면, 안 춥다 생각하면 안 추운 거야.
<laughs> 아, 안 추울 거라니.
잡을 수 있다 생각하면 잡는 거고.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공 잡는 거 연습해봤는데 어때요?
아, 근데 예전엔 좀 무서운 것만 있었는데 오늘 조금 재밌었어요.
음, 내가 봤을 때 재밌어 하는 게 보여. 예전에는 무조건 무서워서 공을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지금 내가 얘기를 해준 것도 있겠지만 지금은 시선이 글러브 쪽으로 향하니까, 전에는 글러브로 향하는 게 아니고 일단 글-, 공 오는 쪽 반대쪽으로 보고 갔었거든.
<laughs> 맞아요.
시선 처리가 잘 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중심 이동까지 같이 잘 되는 것 같거든. 어쨌든 오늘은 내가 봤을 때는 만족해. 충분히 가능성이 보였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 던지는 거 했잖아.
네.
던지는 거랑 받는 거를 한꺼번에 같이 할 수 있는 캐치볼. 그러니까 정확하게 던지고 정확하게 받아야지 캐치볼이라고 하긴 하지만 어차피 공 던지기인데 그걸 복합해서 같이 한번 해보는 걸로. 기존에 알려줬던 체력 훈련은 이 와서 공을 가지고 하는 레슨, 글러브를 끼고 하는 레슨 외에도 꾸준히 해줘야 돼. 푸시업도 해야 되고 tubing도 해야 되고.
저 근데 푸시업은 진짜 못하겠던데요?
그러니까 푸시업을 무릎 꿇고 하면 돼.
무릎 꿇고 저 어제 턱방을 쳤어요.
안 된다 생각하면 안 되는 거고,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하는 거야.
<laughs>
내가 봤을 때 지금도 굉장히 많이 늘었어. 처음에 나랑 야구장에서 레슨 영상 찍었을 때보다 지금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나를 찾아온 것부터가 틀린 거거든, 그때랑은.
그러면 다음 레슨 때는 캐치볼 하는 거?
일단 음, 형식상은 캐치볼이지만 일단 공받기라고, 어, 캐치볼 할, 캐치볼 할 수 있어요라고 이렇게 영상 올렸는데 또 댓글, 댓글에 캐치볼도 할, 정확하게 못하면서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우리가 진짜 캐치볼을 할 수 있을 때
공방이 <laughs> 아, 진짜 약간 아, 캐치볼이 아니니까. 아, 아. 감독님도 유튜브 댓글 보시는구나.
안 볼 수는 없지. <laughs> 레슨장도 하고 있지만 심판도 겸하고 있기 때문에 게임 하시는 분들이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저 개인 방송 하고 있는데 개인 방송에서도 김정윤 감독님 언제 나오시냐고 <laughs> 이제 같이 뭐 안 하냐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laughs> 아, 이제 더 열심히 같이 가르치고 쫓아가다 보면은 뭐 햄찌 실력이 느는 거고, 그리고 저도 누구를 가르치는 부분에 있어서 뭐 잘하고 있구나 못하지 않구나라고 사람들한테 인정받지 않을까 싶네요.
네, 정말 열심히 해서 여러분 저 진짜 추운데 열심히 <laughs> 레슨 받고 있거든요. 욕만 악플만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은 이제 집에 갈까요?
네, 여기까지. 네.
여러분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네, 안녕.
감독님도 안녕. <laughs>
안녕.